반갑습니다. 무늬삼촌입니다. 오늘은 뭐 다른 어종들 탐사 다니다가 다 꽝치고 철수할까 하다가 여기 나와서 뭐 집에서 먹을 거 갈치 잠깐 몇 마리만 잡고 간다고 일단 왔는데 이렇게 이제 낚시 시작해 봅니다. 오늘 사용할 장비는 에깅 rod 832 ML, 그리고 릴은 C3000번, 원줄은 8합사 0.85, 쇼크 리더는 나일론 12호, 그리고 10g jig head 피크 세고강 이렇게 왔습니다. 와, 힘을 제법 많이 쓰네요. 우와, 우와, 사이즈 죽이네. 자, 사이즈 이렇습니다. 삼진은 딱 넘어갑니다. 최근에 보면 이렇게 뭐 정어리나 메르치 뭐 이런 것들 먹이 활동을 거의 안 한 상태로 이렇게 잡혀 나옵니다. 그래서 표청권에 있는 것들을 먹는 게 아니고 거의 바닥권에서 입질이 다 들어오기 때문에 참고하셔 가지고 요거 낚시 하셔야 됩니다. 오늘이 목요일인데 그렇게까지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시지는 않습니다. 일단 발판 편한 곳에서는 아직까지는 자리가 없고, 그렇지 않은 곳에는 여유 공간이 조금 제법 있습니다. 입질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네요. 왔습니다. 왔어요. 두 번째 갈치. 자, 나왔습니다. 왔습니다. 세 번째 풀치. 점점점 집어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왔습니다.
이게 없는가? 지금 제가 앞쪽으로 조금 와서 낚시를 하기 때문에 여기는 조류가 그렇게 가지는 않습니다. 지금 심하게. 아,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 힘쓴다 이거는. 쭈쭈쭈쭈. 그냥 이제 1타 1피 정도로 계속 또 로네요. 집에 또 설 됩니다. 고기가 제가 낚시하면 알아서 와서 물어줘요. 저 멀리서부터 와갖고. 예, 왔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멀리 있는 걸 꼬셔 가지고 앞쪽으로 가져오고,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앞쪽에서 계속 집어를 시켜야 돼. 뒤로 다시 안 빠지게끔. 우우. 그래, 자기 주변에서만 계속 머물게끔 그렇게 딱 해야 돼. 에이, 고맙습니다. 아, 흙이 다 버렸어. 니는 화면에 갈게 아니다. 지금 또 거의 철저하게 바닥권에서 한 1m 띄우고 또 숏바이트 나면 다시 이제 1.5m, 2m까지 상승시키고 1.5m에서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 근처까지 왔는데 계속 숏바이트가 나면 바로 회수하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그래, 미끌림도 없고 고기가 빠져나가기 전에 뒤쪽에서 다시 액션을 주시면 집어가 안 풀리기 때문에 그게 훨씬 나은 방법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낚싯대도 중요합니다. 이게 캐스팅하는 것 자체가. 예, 낚싯대도 조금 길이가 8피트 넘어가야 되고, 예. 그리고 이제 합사 같은 경우도 뭐 06 정도, 깔치는 06 쓰는 게 제일 좋고, 예. 04, 06 요 정도가 제일 좋고, 저는 지금 좀 굵은 걸 쓰거든요. 삼치 때문에 굵은 라인을 지금 쓰고 있어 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굵어 가지고 이게 날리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특히나 더 입질 오는 걸 못 느껴요. 입질하면 가늘어 가지고 입질하면 바로 느껴야 되거든요. 아, 앞에까지 다 꼬시 놨던 게 지금 또 뒤쪽으로 빠졌는 것 같네요. 맞습니다. 사장님 스타일대로 액션도 연습하시면 됩니다. 똑같이 뭐 그렇게 안 해도 사장님 액션 주시기 편안한 스타일로 그냥 액션 주시면 돼요. 자, 이건 일단 깔끔하니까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뭐 두 집 반 조금 넘어네. 잡으면서도 지금 고민이 조금 되긴 한데 활성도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그리고 고기가 잘 나오는 편은 아니다 라는 거. 지금 일탈표로 잡아내면서 고기가 안 나온다고 이래 얘기하는 것 자체가 조금 어폐가 있긴 한데, 이게 그래 얘기하기 좀 애매하네요. 생각보다 고기는 안 나온다는 거. 그리고 잡기 어렵습니다. 입질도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입질 들어올 때 확실하게 입안으로 바늘을 집어넣어야 돼. 맞습니다. 오씨, 아, 배고픈데 힘쓰니까 더 배고프네. 이 살이 좀 많이 찐네, 마 이거는. 으, 옷 다 버렸다. 씨, 마누라도 혼나겠다. 아, 나봐. 어차피 니는 잡힌 고기인데. 아, 됐다. 자, 요거는 사이즈도 괜찮은데 일단 빵이 확실히 좋습니다. 아, 안 예쁘노. 요쪽으로 예쁜 쪽으로. 빵 좋은 놈. 아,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숏바이트가 나면 그냥 무조건 액션 주는 게 아니고, 입질 받았던 그 위치보다 10cm에서 한 30cm 이상 위로 지게를 더 부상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액션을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깔치 시야에서 계속 벗어나지 않고 깔치가 후퇴했다가 다시 전진할 때 입으로 받아먹기가 수월합니다. 거의 뭐 천기 누설급인데 내년에 연습해 보시고 하시면 조과에 엄청나게 도움이 될 겁니다. 맞습니다. 그렇지.
우와, 힘을야 천하장사인데? 지그헤드가 지금 10g이다 보니까 물이 안 가는 상황이고, 그래서 총알처럼 깔아놨습니다. 총알처럼. 그리고 마산 같은 경우는 이제 캠핑 할 수 있는 그 캠낚이라 하죠. 그 캠핑하고 낚시 같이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거의 한 두세 군데 정도. 차, 그런 캠핑카 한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뭐 두 대, 뭐 최대 두 대 이렇게 밖에 없지. 그리고 요 도로가가 캠핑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 대형 캠핑카 주차하시고 또 텐트에 거기서 또 도차를 빼고 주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도로가가 캠핑장이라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또 타지역 유튜버 분들, BJ 분들이 넘어오셔 가지고 요 낮에 삼치 잡고 밤에 깔치 잡고 이 영상을 많이 올리시는데, 주차하고 바로 낚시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 절대 아니고 또 캠핑장도 아니라는 거. 그냥 타지역에서 오시는 분들은 뭐 그냥 낚시 영상을 찍을 거면 낚시 영상만 찍고 그 잘못된 정보를 영상에서 얘기 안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일단 풀치는 나옵니다. 나오고 바닥권에서는 입질도 잘 들어옵니다. 근데 아무래도 옆에서 이제 뭐 낚시한 지 오늘 3일째 되시는 분하고 잠깐 대화를 나눠봤는데, 지금 고기가 잘 나온다고 말하면 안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 다른 분들이 못 잡고 계시기 때문에. 뭐 실력 되시는 분은 제 영상 보고 오셔가지고 좀 많이 잡아 가실 수가 있을 거고, 뭐 실력 차이가 조금 많이 납니다. 이제 정어리하고 청어 빠지고 멸치 들어온 데가 지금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마산권에 갑오징어도 지금 마리수는 아니더라도 그냥 낱마리는 여기저기 포인트에서 계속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번 낚시, 그 갑오징어 낚시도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한 두세 마리 정도만 더 잡고 조금 옆에 분 가르쳐 드리다가 이렇게 그냥 철수하는 걸로 할게요. 그냥 조항 정보다 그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 가비를 꽝 치는 바람에 지금 지금 10g 달았었어요.
아니, 이게 너무 가벼운 거겠지.
<laughs> 아마 캐스팅볼 채비를 해줬기 때문에 가벼운 지게들을 달았을 겁니다. 아마 낚시방에서. 좀 커 보이긴 한데, 캐스팅볼 채비를 하면 제가 던지는 거에 한 2배, 3배 정도 던지려고 쓰는 거거든요, 원래는. 그 목적으로 쓰는 건데, 자, 지금은 그냥 유행입니다. 그냥 민장대 찌낚시 하듯이 그냥 많이 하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라인을 조금 힘이 실리잖아요, 무게가. 그럼 조금씩 한 요즘 20cm씩 빼가지고 또 내리고, 또 내려가고 나면 또 한 20cm 빼서 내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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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을 찍어요. 안 그러면 떠내려가 버리니까 안 찍히잖아요. 근데 물은 지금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가요. 바람이 불어서 그렇지. 액션은 저처럼 이렇게 똑같이 안 주셔도 상관없어요. 예, 잘 마실게.
이거 하나 가져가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렇게 너무 빨리 액션 주고 너무 빨리 감으면 풀치가 물 수 있는 시간이 여유가 없어 가지고 안 돼요. 너무 빨리 감으시네요. 좀 감고 나서 조금 쉬다가 또 감고 이런 식으로. 지게는 13g, 13g에 3.5인치 핑크색. 웜은 다시 좀 똑바로 꼽으셔야 돼요. 그냥 마무리 할게요. 지금 물은 안 가고 바람만 부는 상황이라서 13g을 뭐 써도 되기는 하는데 좀 강하게 액션 줘야 되고, 그래 되면 지금 팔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어렵네요. 10g 딱 맞는 상황인데 또 내일은 또 뭐 낚시 나와야죠. 일단 꽝 치면 또 풀치 낚시하고, 아니면 다른 영상 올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